아, 바로 옷자 잡으면 돼. 그냥 누워서 쉴게 그냥.
오자 잡으면 던지지 마라.
아니.
던지면 반칙.
아니.
오자 잡으면 던지면 반칙.
아니.
응, 반칙.
응, 아니야.
어디로 가는데?
밀어도 돼?
아이씨, 장난하나.
와, 씨, 어지러워가지고, 야, 이따 바로 뛰딜 거. 오!
넘어지서 부상 당하고 하자.
<laughs> 핸디캡이가.
그 정도의 핸디캡은 줘야지.
더 줄 수도 있다.
한 100만 물리라.
<laughs> 병원 갔다 올까, 그러면은?
100만 물려서 병원.
그 사이에 니 잡고 있으면 되잖아.
그래. 내 사진 찍어놓고 잡으면.
응, 안 해. 이제 말 걸지 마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왜요?
내가 저쪽으로 갈 거니까,
아, 싫어.
많이 잡으세요. 예, 크기로 하는 거지, 예. 왔습니다. 아, 왔습니다. 왔습니다. <laughs> 사이즈 좋습니다. 오! 야! 야, 야, 야. 사이즈 좋습니다. 이거 해볼만 합니다. 이거 4자. 4자다, 이거. 4자다. 4자다.
뱀 살 때 나이가. 안 잡은 사람이 오기. 어?
어?
안 잡은 사람이 오기.
그래. 자, 저 3자 후반 예상해 봅니다.
3.5만 되겠다.
한번 만져볼래, 고기라도? <laughs>
내가 완전 낀다. 와, 씨, 큰데?
자, 갑니다.
3.8?
30. 아, 저 좀 쉬어도 돼요?
왔습니다. 오케이. <laughs> 와, 사이즈 좋다 이것도. 아니네. 블루길 뭐야 이거? 블루길 안 쳐주나? 와, 뭐씨 호떡인데?
한국인들은 괴물 아이가?
와, 큰 기다 이 정도면. 오. 오. 아니, 여기 고기가 없는지 제가 확인을 좀 해드릴까요? 예? 없어서 못 잡는 게 아니라, 예? 그거 더 깊숙이 넣어야 된다, 안까지.
넣고 있다 지금.
왜 이렇게 예민하시죠?
난 아직 못 잡았으니까.
또 문다, 문다. 아이가. 먹고 간다, 먹고 간다.
야, 야, 뭔데?
오. 아, 스피닝만 들고 올까. 아, 괜히 이상 들고 와가지고.
아, 이봐 계속 빠지네.
안까지 안 밀어넣어서 그렇다.
밀어넣었는데 방금.
야, 이거 좀 쓸게. 포셉 좀. 뭔 소리야, 이거?
뭐가?
라디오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들리네.
어? 야, 자세가 아주 죽여줍니다. 예? 잡았습니다. 어? 아, 시도받아. 나도 바닥을 노려보겠습니다. 채비는 지그 헤드.
던지기 힘들겠는데?
어.
조심해라. 떨어지면 답도 없다.
네가 낚싯줄 내려줘야지.
낚싯줄.
어.
낚싯대를 줄게.
아, 어? 야, 습에 걸었다, 야. 습에 걸었어. 어. 비싼 거 같은데? 야, 이씨, 이거 구하다가 빠지는 거 아이가? 어우, 씨. 오! 보자. 실루엣으로 봤을 때는 메이커, 어? 오예. 빠진 거야? 줄에 매달려 있는 거 아니야?
그래.
<laughs> 아씨. 어? 무거워.
아, 왜 자리 좋긴 한데.
어? 나이스!
우와!
나이스!
우와!
작다, 작다.
우와!
작다, 작다. 오케이, 아직 30 안 된다, 이거.
와!
오, 야, 개구리로 잡았어? 그 뒤로?
와, 이 맛이다.
보자, 보자, 보자. 야, 사진 한번 찍어줄까?
아.
왜? 아, 근데 오늘 영상 재미가 없다.
재밌는 게 안 나오네.
그러니까 니가 한번 빠져주면 안 돼? <laughs>
재밌는 영상 나왔네. 육군 문자 바로.
오케이, 오케이. 어? 못 잡았나? 자리 있나?
넓다, 여기.
잡았다. 잡았나?
따뜻하다, 여기. 와.
재밌나, 재밌나?
와.
야, 나이스. 여기 자리 좋네.
크다.
야, 프로그 좋네. 니가 프로그를 잘하네.
왜 이리 헐떡대는데?
힘들다.
흥분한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거 바로 어떻게 해야 되니?
돌리면 되지.
소리 들렸나?
응.
절퍼덕 하는 소리 들렸나?
응. 살 다 타겠다, 목에. 목에다 선크림 발랐나?
응.
어? 먹었다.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오케이.
아이고!
아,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아, 오, 사이즈 괜찮은데, 이거?
응.
아, 풀인가? 풀 때문인가?
이야.
아,
던지겠나?
난 낚싯대를 믿는다.
지만한 거 풀 같이 오겠는데. 지만한 풀이랑 같이 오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던져야 된다, 이거.
아, 없을 수도 있겠다.
왜? 풀 때문에. 있다, 있다, 있다.
아, 움직임 느껴지는데.
어.
아, 작다, 씨, 아이가.
있는가, 이거?
뭐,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작다, 근데, 아씨.
있나?
어. 아우, 씨.
없는데?
있다, 있다. 있네.
아, 있네, 있네.
작다, 아씨.
아, 이야. 야, 씨, 작다. 지보다 더 큰 풀을 뜯어온다.
아, 발 아프다.
이야. 이야. 지보다 더 큰 풀을 끌고 온다. 이거 월척 10자 넘겠는데? 한 100자 되겠는데?
아, 이거 잡으려고, 씨, 이 힘을 썼다. 팔이 아프다.
참 되게 많이 오는데?
어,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아, 작다, 씨.
아씨, 잡았나? 야, 너무 작다.
<clears throat> 가자.
개구라, 한 번만 잡아보자.
그걸로 사자 하면 대박인데.
응?
사자 하면 대박인데.
왜?
대박이지. 왔어, 왔어. 와, 씨, 종호야. 걸었는데, 씨. 야, 씨. 와. 와. 너무 빡빡해서 안 나오겠다, 이거. 와.
걸었나?
어.
없어.
안 나온다, 이거. 와, 낚싯대 부서지겠는데?
줄 잡고 당기면 안 되나?
있지, 고기.
없는 것 같은데?
있다.
있다, 있다.
크나?
좀 큰데? 있다. 아, 그래, 안 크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이야. 야.
아, 씨. 와, 사이즈 괜찮네.
이야. 이자?
3자 되겠는데?
3까지 안 되겠네. 한번 재볼까? 이야, 잘 잡는다. 언제 그래 잡노?
아, 2자네, 씨. 어? 갈까? 어, 야, 여기서 왔다, 입질. 나이스. 어. 아, 빠졌다. 와, 대박. <laughs> 저거 잘 먹을게.
어.
와, 이거 육전도 줘.
오.
국물부터 스근하게 마셔야지. 좀 특이한 맛인데?
이거 안 났나?
응?
응.
와, 육전도 주다니. 대박.
양도 많다.
아, 첫 번째 그마마 아니었으면 도찐 개찐인데, 아.
<laughs>
인정하나?
응.